예, 지난 시간에 이제 우리가 또 메이지 유신의 과정에서 좀 살펴봤습니다. 그죠?
예.
예, 지금 그렇게 그 사쓰마번하고 죠슈번이 이제 연합해가지고 결국은 그 메이지 유신이 이제 들어서게 됐는데, 이런 유신 체제, 메이지 유신이 성립되는 그 과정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까요?
예. 예.
예.
그래서 일본의 그 근대 현대사는 그 유신, 메이지 유신 이전과 이후로 확연히 구별됩니다.
예. 예. 예.
그래서 지난 시간에 그 일본의 중세 봉건 시대 사무라이가 그 지배층을 이뤘던 그 시대의 개략적으로 한번 살펴봤는데, 저희가 이제 이걸 설명드리는 거는 이 역사적 배경을 알아야지 앞으로 우리가 하는 일본 제국주의 정부 활동에 그 기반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.
예, 그렇죠. 예. 예, 예. 예. 그렇죠. 예.
그리고 이게 유신체제 성립 과정에서 나중에 그 청일전쟁, 러일전쟁까지 나아가는 일본 군국주의 세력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 기반을 먼저 좀 개략적으로 그 제국주의와 관련되는 거는 이해를 하고 좀 넘어가야겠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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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랬을 때 이번 시간에는 그 유신체제가, 일본 유신체제가 성립되는 과정에 대해서 그 좀 살펴보면 그 일본의 여러 번 중에 죠슈번이 가장 먼저 개화가 됐어요.
예. 예. 네. 예. 예. 그렇죠. 예.
네, 지금 그 죠슈번하고 사쓰마번 이런 번들은 일본의 서남단, 네, 서남단에 있죠.
그렇죠. 서남자죠. 예. 예.
근데 여기서 왜 죠슈번이 그 일찍 깨 있느냐? 그거 보면은 죠슈번의 요시다 쇼인카는, 네, 그 말하자면 지사, 뭐 계명 의식이 있는 그런 선각자가 있었는데,
요시다 쇼인. 예. 예. 그래서, 예. 예. 아주 뛰어난 선각자라고 하죠.
네, 이 요시다 쇼인이 쇼카순 주쿠카는 한자를 보면 송하총수, 이라고 소나무 아래 마을의 그 사당이다.
예. 예. 네. 예. 예.
그래서
제가 다녀왔습니다. 가본 적 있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예.
저 꼭 한번 가보고 싶어요.
예, 예, 예.
그 쇼카순 주쿠카는 그 다다미 8장 정도 되는 작은 때, 그래서 네, 사실 그 학당을 만들었어요.
예. 예, 예. 작은, 예. 조그만 방입니다. 예. 예, 예.
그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일본 그 메이지 유신을 주도한 인물들이 다 나옵니다.
예. 예. 예.
군에서는 야마가타 아리토모, 가쓰라 다로, 데라우치 마사타케, 하세가와 요시미츠, 네, 그 일제강점기 때 군부들이 여기서 이제 죠슈번 출신이고, 또 관료에서는 이토 히로부미, 이토 히로부미는 우리 그 국민들도 잘 아시고 있고, 또 이노우에 가오루, 그리고 미우라 고로, 이노우에 가오루하고 미우라 고로는 그 명성황후 시해될 때 이노우에 가오루가 전임이고 미우라 고로가 후임이고 주한 일본 공사를 했던 사람이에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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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자들 많이 양성했죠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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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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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, 예, 미우라. 아,
네. 근데 특히 유신 체제 성립 과정에서 군사적 측면에서 보면은 조슈번이 굉장히 그 앞서갔던 게 그 전번 시간에 말씀드린 사무라이가 지배하는 이런 사회에서 사무라이 이외에 일반 군인, 일반 평민, 천민도 군에 들어갈 수 있는 조그마한 부대지만 군사 조직을 하나 만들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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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게 이제 기병대인데, 기헤이타이 이래가지고 말로 그 기이할 기자, 병사병자, 부대대자 이래가지고 아주 기이한 부대를 하나 만든 겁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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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이게 말하자면은 나중에 이제 사무라이가 없어지고 전 국민이 군인이 되는 국민 개병제로, 그 첫 케이스로 이게 만들어진 거예요.
예. 국민 개병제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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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,
이 기병대가 만들어지면서 그 일본 육군의 아버지라 하는 교황이라 하는 야마가타 아리토모 하는 친구가 조슈번 출신인데 이토 히로부미하고 이 사람들은 평민이었어요.
음, 음, 예, 예, 그렇죠,
그러니까 이제 계급을 없애니까 이 기병대에 들어가서 성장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.
예, 그렇죠, 예,
그래서 이 조슈번은 이걸 만들어가지고 일본에 말하자면은 혁명자 변화를 일으켰는데 1866년도쯤 이러면 이 조슈번하고 이 조슈번은 현재 행정구역으로는 야마구치 현 쪽입니다.
예, 예, 예. 후쿠오카 야마구치에 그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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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대마도 맞은편 그쪽이 야마구치. 그리고 저쪽에 사쓰마번은 가고시마.
가보시면, 예, 예, 저 남쪽 있습니다.
일본 서남부 제일 남쪽에 남쪽에서 막 태풍이 불어오면 제일
예. 근데 조슈번이 위치상으로 보면 우리 그 대한민국하고 가깝고, 그 다음에 이게 또 명나라고 하는 그 해상교통로에 딱 그 제일 먼저 문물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지역이더라고요.
가까이 위치해 있죠.
예. 예.
대륙의 몸을 받는.
근데 이제 그 사스마번은 뭐 표류해온다든지 좀 이 남쪽에서 좀 떨어져 있는 가고시마 쪽이니까.
예. 그렇습니다. 그래서 태평양 쪽에 그 표류해온 그런 걸 서양 문물을 먼저 받게 됐죠.
예, 예. 표류, 예, 그런 쪽에. 예, 예, 예.
그러니까.
예. 근데 그 당시에는 대륙이니까 우리 한반도의 문물을 갖다가 그 백제시대 때 왕인 아직기도 보면 제일 먼저 받아들이고 하는데 거기가 그 조슈번이고, 그 다음에 우리 일제시대 때 보면 우리 한반도에서 그 당에
그렇죠. 예.
일본으로 가는데 야마구치 쪽을 제일 많이 갔다고 그러더라고요.
제일 많았습니다. 그래서 그 서해안에서 그 동력 없이 배를 딱 띄우면 도착하는 데가 이쪽이라는 거예요.
예, 예, 예. 또 나고야 또 우리 임진왜란도 또 그점에 우리 한반도 그 진출하는데 또 거기가 또 조슈번 쪽이고, 예,
그때 나당연합군 때 그 패망한 백제 유민들이 많이 모여 산 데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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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일본의 사람들 중에서도 이쪽 사람들 골격이 달랐다 그래요.
우리 한국 사람하고 막 피가 많이 섞였을 거예요.
예, 아무래도, 예.
<laughs>
그렇게 원래 일본 사람들이 좀 작고 그랬잖아요.
그래, 예,
근데 이제 1866년도 1월 달에 그 일본 역사에서 큰 획을 긋는 그 하나의 사건이랄까 일이 일어나는데, 이 사스마번하고 조슈번하고 동맹을 결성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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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약칭으로 샤초 동맹이라고.
사초동맹, 예,
예. 이 무슨 동맹인가 하면은 이 당시에 조슈번이 막 앞서가니까 그 에도 막부에서 견제가 막 돌았어요.
음, 예, 예. 견제를 했죠, 예, 예, 예,
야, 이놈들 이거 안 되겠다. 그래갖고 막 경합이 되니까 그 막부에서는 조슈 저희들만 죽이면 막부가 안정된다 해갖고 전쟁까지 일어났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런데 그 틈에 1860년 1월 달에 비밀 동맹을 맺은 거예요.
음,
비밀리에.
음,
그리고 저쪽 에도 막부에서는 사스마를 동원해서 연합해서 조슈를 치려고 그랬는데, 사스마하고 조슈하고 딱 결합을 한 게, 만약 막부가 조슈하고 전쟁해가지고 상황이 좋아지면, 조슈한테 상황이 좋아지면 일본 조정, 그러니까 천황 쪽에 있는 걸 내세워서 조슈에 유리하게 전쟁을 끝낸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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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리고 또 조슈가 불리하면 사스마가 도와준다.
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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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이렇게 결탁이 돼가지고 막부에서 조슈를 그 제압하려고 공격을 했는데 사스마가 안 움직이는 거예요, 비밀동맹.
<laughs> 예, 예, 예. 그러니까, 예.
이래갖고 이 연합체가 힘을 계속, 이 연합의 지도적 이념은 그러니까 그 존왕양이었습니다.
좀, 어차피 그, 저, 막부를 견제를 또 해야 되니까, 그죠?
그래서 막부 너는 끝났다.
예, 전환기 가야 됩니다.
천황제로 가야 된다.
그러니까, 예,
이렇게 결탁이 되어 있었던 거죠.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 이제 비밀 결속도 맺고 이러는데 나중에 그것도 이제 사스마의 그 당시에 번주가 시마즈 히사미스 하는 사람이 아주 계획적이고 리더십이 있는 사람이 있었다는데, 그 시마즈 히사미스가 그 조슈에 그 당시에 이제 그 번주들은 교대로 그 교토에 근무를 해야 됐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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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교토에 나가 있는데 이제 비슷하게 몇 년씩.
인질 비슷하게 그냥 가서, 예. 한 달 동안, 한 달 또 몇 달 동안 가 있어야 되죠.
예. 그래 가 있는데 그 당시 조슈번의 야마가타 아리토모가 그 이제 그 당시 번하고 번 사이도 나가려 그러면 번주에 허가증이 있어야 돼요.
예, 예. 허가증 있어야 돼요.
여권 같은 게.
예,
그리고 만약에 허가 없이 번을 이탈하면 사형이에요.
예,
근데 이제 그 당시에 막 그 근대화 바람이라고 이동성이 많으니까 그 야마가타 아리토모가 교토에 이제 온 걸 보고 그 사쓰마 번주 시마즈 히사미츠가 자기 권총을 딱 내주면서 우리 저 막부주 치자.
예, 음, 예, 음,
한번 결정을 내버리자.
음, 음, 음,
이걸 조슈 번주한테 가서 알려라. 이래갖고 1867년 9월 달에 이 조슈와 사쓰마가 그 막부를 무력으로 정복하는 군사작전 계획을 수립합니다.
예, 음, 예,
그러다가 이제 계속 그 막부하고 조슈하고 연합되고 다니까 나중에 막부가 힘이 딸린 걸 느꼈거든요.
예, 음, 음,
이게 왜 그런가 하면 그 당시에 막부도 이제 많이 지친 게 그 외국에서 계속 와서 개국을 요구하고 다니까 막부가 이제 그 외교권을 독자적으로 행사하다가 그러다 보니까 그 무사라든가 일본 내에서는 외세하고 영합하는 사람들, 이런 놈들, 이래갖고 막부가 코너를 자꾸 몰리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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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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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렇게 하도 몰리니까 그 이제 도쿠가와의 마지막 쇼군 도쿠가와 요시노부가 내 통치권을 천황한테 주겠다.
네, 네, 예.
이걸 이제 대정봉환이라고 합니다.
대정공환,
네. 그걸 1867년도 10월 5일 날, 그 이제 10월 15일 날 그걸 상주를 했는데, 그런데 이 당시에 상주할 적에도 그 말하자면 정치 사상, 정치 이념의 일본 그 지도층에 세 가지 부류가 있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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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첫째 부류는 존왕양이파, 천황을 추대하고 외세를 배격한다.
예, 그렇죠, 예, 예.
이 파가 하나 있고, 또 공무합체파가 있었습니다. 이거는 예, 공은 이제 천황을 말하고 무는 막부체제를 말하는데, 막부체제를 유지하면서 천황에 있는 교도하고 에도가 타협과 협력에 나가야 된다.
공무합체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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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예, 예, 예,
뭐 두 세력이 공존하는 거죠.
그렇죠, 예, 타협하는 거죠, 예,
네, 그 이제 공의 정체파.
예,
이거는 이제 그 막부하고 모든 번이 연합해서 그대로 간다 이거죠.
예, 예,
그럼 이제 세 개 부류가 있었는데, 이렇게 그 정파가 세 개로 나눠가지고 세력을 다투다 보니까 1863년 기준으로 보면은 그 교토, 에도, 오사카 이런 정치 중심지에서 발생한 암살 사건이 한 70회 정도, 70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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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 막 서로 죽이고 암살되고 도피하고 이런 사람들죠.
예,
거기에 이제 나주 지도층은 살아남은 겁니다.
예, 예,
운도 좋았고 뭐 이런 사람들. 그런 극심한 혼란 상황인데 1968년도 1월 3일 날 그 샤초 동맹하고 도사본 후쿠이번 이런 사람들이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그 교토 황궁을 포위한단 말이야.
예, 예, 네, 네, 예,
일반적으로 선언을 해버리죠.
예,
왕정복고.
예,
그래서 이걸 이제 왕정복고 쿠데타라고도 하는데, 이때 이제 주도한 사람이 그 사쓰마번에 사이고 다카모리.
음, 음, 사이고 다카모리, 예.
네. 그리고 이제 조슈번에 가스라 고고로, 그리고 사쓰마번에 또 오쿠보 도시미치.
가스라 고쿠로, 오쿠보 도시미치,
네. 그리고 사이고 다카모리하고 오쿠보 도시미치는 가고시마의 같은 동네 그 친구들이었어요.
예,
네. 그렇게 친해서 이 세 사람을 유신삼걸이라고 하는데, 이 양반들이 1968년 1월 3일 날 그 왕정복고 쿠데타를 이렇게 성공을 하고 그 천황의 그 직제도 새로 막 다 만들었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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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총재, 의장, 참여 이런 직제를 만들어가지고 그 자리에 자기들 번의 유력자들을 다 자리에 앉히고 이랬는데, 근데 결정적인 거는 그 당시에 이렇게 쿠데타를 한 다음에 그 마지막 쇼군 요시노부한테 쇼군 관직 내려놔라.
네, 네, 음, 예, 음,
그리고 땅도 내려놔라. 조정에 반환해라. 천황한테 반환해라.
예,
이러자면 쇼군은 완전 그냥 <laughs> 흑기비가 되는 거죠.
그렇죠, 예,
그러니까 이걸 뭐 대성봉환은 했지만 이렇게 나를 이럴 수가 있나 이래가지고 그 반발해가지고 그 에도 막부분이 1월 27일 날 교토로 쳐들어갑니다.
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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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이게 이제 전쟁이 일어나는데 보신전쟁, 우리나라 말은 이제 무진전쟁인데, 이때 이제 그 천황 측하고 막부 측하고 막 붙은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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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내란, 예, 전쟁,
내란이죠, 내란. 내란이 일어났는데 그 당시에 샤초군에서는 공식으로 이제 천황의 군대다.
예, 네,
이래가지고 저서 에도에서 쳐들어온 그를 맞싸워가지고 에도성을 정복을 합니다. 3월 초에.
예, 예,
그 천황군이 승리를 한 거죠. 그래서 이때부터 에도 막부가 완전 끝이 나는 거예요.
예,
그 1968년도 10월 달에 그 이제 천황이 그 에도성으로 옮겨가서 도쿄가 이제 수도가 되는 겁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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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근데 처음에 한 2개월은 또 갑자기 한 1000년 이상 교토에서 있다가 이래가니까 안정 못하고 2개월 있다가 돌아왔다가 1869년 3월 달에 도쿄로 가서 오늘날까지 도쿄가 이제 수도가 된 겁니다.
예, 예, 음,
그 수도가 되고 1871년, 그러니까 63년 뒤에
예, 예. 세 번째 현, 예.
폐번치현이라고, 예, 번을 다 없애고, 예, 현으로 만들었어요.
번을 폐하고, 이제, 현으로 갈아, 바꾼다. 예, 예.
예, 이게 중대한 변화가 번에다가 바치던 세금을 중앙에 다 바치라.
세금을, 그렇죠. 예.
예, 중앙집권처럼 된 거죠.
예, 그 조세권이 결국은 핵심이잖아요.
조세금.
예, 국가가.
예, 돈이 있어야 되니까요.
예.
그리고 1873년도에는 징병령, 모든 국민은 병역의 의무가 있다.
징병령, 예, 예. 국민개병제, 예.
예. 그리고 1876년도에는 폐도령, 사무라이들 칼 차지 마라.
폐도령, 예,
이때부터 사무라이들의 반란이 일어난 거예요. 이거 우리 지금 700여 년 동안 지배계급이었는데 이거 다 내놓으라고 하면 우리 뭐나 이래가지고 하급 무사들이 불만이 막 팽배한 거죠.
반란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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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리고 낭인이 되고, 뭐, 예,
예. 그래서 이런 와중에 이제 군사 첩보기구 이 변화도 이제 저희가 구지TV가 정보의 역사를 설명드리는데 그 제 핵심 변화가 이제 군사 첩보기구 변화를 보면 1869년 7월 달에 병부성이 생깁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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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병부성.
병부성, 예,
예. 그 이제 군대를 관리하는 병부성이 생기는데 이 국방성이죠.
예, 지금 국방성이죠.
그 산하에 1871년도 7월 28일 날 병부성 산하에 육군부 참모국 하는 조직이 생깁니다.
예, 예, 예. 아, 이때 육군부 참모국이,
네. 근데 육군부 참모국 산하에 간첩대하고 편찬과로 나옵니다.
예,
간첩대하고 편찬.
간첩대하고 편장과, 어,
네. 네. 이 참모국이 주 이 업무가 첩보활동하고 지도를 작성하는 거였어요.
예.
그 당시,
쉽게 말하면 간첩은 활동이고 편찬은 분석이고
네. 네. 편찬은 지도 작성.
지도 작성, 예,
왜 그러면 그 당시에는 오늘날 같이 뭐 GPS가 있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뭐 지형지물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?
예, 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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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죠.
전쟁을 하려면.
예.
그러니까 지도 작성이 큰 일이었어요.
한반도 그 해안가 지도 작성도 하고, 그 다음에 이 배가 가는데도 보면 또 해류 있잖아요.
예. 예.
바다 밑에.
그렇죠. 암초.
암초 같은 것도 다 작성하고 조사를 해야 돼요.
그걸 다 조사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그 간첩대를 만들어 가지고 간첩을 보냈는데 간첩의 주 임무가 측량하고 조사하는 건데, 그래서 보니까 조선조하고 만주조 두 이제 그룹으로 나눠가지고 2명, 3명씩 간첩을 조선, 청, 만주 이런 데 파견하기 시작합니다.
예, 예, 예. 측량조사, 예, 예, 음, 음, 예,
근데 1872년도에 오면 이 병부성이 육군성하고 해군성으로 분리가 됩니다.
예, 예, 어, 예,
병부성은 없어지고 육군성, 해군성 분리가 되는데, 그래서 육군 그 부 참모부가 육군성 참모국으로 개칭되고, 그러다가 1873년 4월 때는 일시 제6국으로 바뀌었다가 다시 육군성 참모국으로 들어오는데, 이 육군성 참모국에 7개의 과가 있었는데, 그 7개 과에서 보면은 아시아 병사제도, 구미, 그러니까 구라파하고 미국의 병사제도,
예. 참옥은, 어, 어, 예, 음, 예, 음, 음,
군사제도의 역사, 뭐 이래 나눠가지고 기능이 분리됐죠.
예. 또 아까 지도 작성하는 과도 있고, 측량하는 데도 있고, 예, 예,
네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지도 작성하고 측량은 그 군사지도를 만드는 게 주 업무였죠.
예,
근데 이제 육군성 참모부가 1878년 11월 달에 오면 그 육군 참모본부로 독립해가지고 저쪽에 나중에 2차 대전이 끝날 때까지 육군 참모본부로서 기능을 하게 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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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이게 말하자면 일본 군국주의의 핵심 기관이었어요.
예, 군국제, 예. 그게 2차 대전까지 참 일으키는 그런, 예, 세상이, 예,
군인들이 있었잖아요. 그 길게 보면은 중세의 사무라이의 그 무사 그 풍조가 2차 대전 군사까지 쭉 연결되는 겁니다.
예, 연결됐다 보면 되겠죠. 맥을 이어.
네. 그래서 이제 지금 그 다카이치 총리 이런 분들은 애 당시에 그래서 그 일본의 그 극우 세력가 이 군국주의에 자기들이 팽창 과정에서 했던 이걸 굉장히 동경을 하고 다시 이제 그걸 리바이벌 하려고 하는데, 지금 일본은 평화 시대가 한 70년 됐고, 그리고 현대에는 교통통신이 발달해가지고 서로를 너무 잘 알고 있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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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죠.
그래서 옛날 자기들이 이렇게 군사 대국으로 뭐 근대화에 앞선 걸 이용해서 아시아를 제패해 나갔던 상황하고는 다르다는 걸 그 일본 많은 그 지식인들하고 잘 알고 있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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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예,
그 정치인들이 자기 입지를 위해서 그 아베 전 총리도 그래가지고 이 한 동북아 안정과 평화에 많은 그 불안 요소가 됐는데, 앞으로도 일본 그 지도층이 어떻게 나아갈지 잘 지켜봐야겠습니다.
음, 음, 예, 예, 예. 그 참, 그때까지 이제 우리가 쭉 그 정부활동 역사를 보면서 그 일본의 그 어떤 육군성 참모를 통해서 이렇게 지금 메이지 유신과 이렇게 연결되는 과정을 쭉 보니까 상당히 그 좀 그 나름대로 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
그죠? 예. 이 중에서도 역사적인 부분이 또 함축이 돼 있고, 또 우리 대한민국과의 그 또 연결짓는 그 과정에서 보면 상당히 의미가 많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 했던 어떤 유권성 참모국을 살펴본 것으로 또 의미를 두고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